삶의 소소한 기쁨은 찾기 나름이라죠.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네. 그러나
작은 기쁨을 모아 커다란 행복을 만드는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푸른 파도가 넘실대는 이곳. 오늘의 이야기는 강원도 삼척시에서 시작됩니다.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한 전통시장. 정겨운 이야기로 즐거움 가득한 이곳에 그 즐거움을 더하는 곳이 있습니다. 군것질을 참 좋아하던 나의 어린 시절. 그때가 생각나는 작은 분식집인데요.
옛날 스타일이에요.
오래됐다고. 얼마나 됐어요? 30년 넘었다고.
30년도 넘었어요.
쫀득쫀득하고 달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응, 쫀득쫀득, 하여튼 호떡은 쫀득쫀득해야 맛있어.
35년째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는 맛있는 내음. 바람이 제법 차가워진 이때 이 달콤한 유혹을 그냥 지나치긴 아쉽죠?
기름을 많이 칠해야 돼요.
오늘의 인생 분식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나의 친구가 되어준 추억의 호떡입니다. 기다림 끝에 한 입 베어무는데요.
이거 터져서 뜨겁죠? 조심해야 돼요.
뜨거움까지 참고 먹게 되는 이 맛.
<laughs> 맞아요. 뜨거운 거 알면서도.
호호 부는 시간마저 기쁨이 되는 이곳인데요.
어휴, 맛있어.
엄마 뱃살에 있었을 때 먹었어요.
엄마 뱃살에 있었을 뱃속도 아니고.
꿀맛이에요.
진짜 꿀이에요.
어머니는 왜 뒤돌아 계세요?
못생겨갖고요. 잘 안 먹거든. 근데 이거는 다 먹게 된다. 느끼한 맛이 나는데 이거는 껍질까지 먹고 다 끝까지 먹어도 느끼한 맛이 없이.
아, 그래요?
아, 내가 지갑도 안 가져가지고 예상 먹고 와야 돼.
예상 하지
야, 중독이 됐어. 이래서
외상으로 먹는 호떡 맛은 어때요?
진짜 이게 꿀맛이네.
아는 분?
어디 혼자 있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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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요.
외상인데?
아니, 이 친구 어떻게 알아? 아, 하나씩 먹고 와.
외상 지금 몇천 원이죠?
어? 빨리 빨리 야, 막 호떡 얘기만 해.
내가 원래 배우 출신이야, 배우 출신. 먹고. 이야, 이렇게 하면 돼.
그래, 그래.
아, CF처럼.
볼까요?
어.
표정 좋은데요?
아, 맛있다.
에이.
호떡처럼 한결같은 따스함을 선물하는 주인장인데요.
제가 30년 된 건 아니고 엄마 갑자기 아프시고 나서 한 게 햇수로 8년째 됐고 그 8년 전에 수습 기간 2년 거쳤어요. 그래서 합하면 저도 이제 10년 돼요. 즉석 호떡으로 구워야 돼가지고 속도가 안 되면 안 돼요.
수습 기간이
그래서 저희 집 근처 푸드카에서 한 2년 동안 속도 익혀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엄마의 맛을 이어가기 위한 노력이었죠.
요것도 엄마가 쓰던 거. 나무가 요게요.
오.
30년 된 거예요.
매 순간 엄마의 흔적을 따라가 봅니다.
모든 방식은 다 어머니가 했던 그대로예요?
네, 그대로예요. 어서 오세요. 두 개.
아니, 세 개.
세 개. 세 개였어요, 아버님? 죄송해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속도가.
반죽의 농도와 빚는 모양은 물론 뒤집는 타이밍과 힘 조절까지 엄마에게 배운 것들이죠.
봐도
중요한 건 또 있는데요.
손으로 저렇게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왼쪽으로 가면서 화력을 확 올려서 짧은 시간에 굽게 하려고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아, 불이 다르네요.
하나에서 열까지 엄마의 옛 방식 그대로 세심하게 구워낸답니다. 때문에 나 혼자만 먹고 가긴 조금 아쉽다는데요.
몇 개를 사가시는?
나눠 드세요.
호떡 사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따뜻하셔라.
그 전에 저기 우리 큰애 뵈가지고 먹을 때 그 맛 들어요. 그 맛 그대로요.
아, 똑같아요. 맛 똑같아. 맛이 똑같아요. 그냥 예, 그 맛이 그 어머니 때 있던 맛이 그대로 그냥 그대로 전수 받으셨구나 생각했지.
근데 웃긴 얘기 하나 해도 돼요?
자.
이 딸이 옛날에 말도 안 했어. 엄마는 우리 되게 좋아하는데 딸은 별로 안 좋아한다 이래가지고 좀 삐졌거든. 한 4, 5년 안 왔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오니까 아이고 완전히 입에 확 터 있더라고.
아니 그때는 속도가 안 되니까.
<laughs>
그리고 이게 일타쌍피가 안 된다니까요, 그때는.
맞아요. 멀티가 안 돼요.
일타쌍피가 뭐야?
한 번에 두 가지를 못했다고.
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때 호떡 굽기.
아, 그럼 이해가 가지.
호떡 굽기도 바빴지.
아, <laughs> 아 이거 왜 풀렸어? 아, 이래 엄마 닮으면 이쁘네.
5년 만에 오해가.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는 일 결코 쉽지 않았는데요.
한 3년은 엄마가 매일 나오셨어요.
어머니가요?
네, 매일 나오셨어요.
이야.
그러면 오시면 여기 딱 이제 전용 좌석이 있어요. 거기 딱 앉으셔서 한 개만 달라 그래요. 한 개만 딱 먹고 아무 말씀 안 하고 가셔요. 가시고 7시쯤 되면 엄마가 전화가 와요. 뭐 부족하고 뭐 부족하고 뭐 부족하고.
이야.
그래서 엄마지만 약간 전화 올 때 긴장이 돼요.
그쵸, 긴장되죠?
아, 오늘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3년 5월 달인가? 그때 딱 먹어보고는 이제 됐다 그러시고 그다음부터 안 나오셔. 네.
오.
일이 있으면 나오시고. 좀 뭐라 엄마하고 맛이 틀릴 때는 약간 눈치도 보게 되고 주눅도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약간 자신감이 생기니까 스스럼없이 말하게 되고 손님들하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좋아졌어요.
주인장에겐 사실 든든한 조력자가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남편이요. 예전에는 손마죽 제가 다 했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서 배합은 제가 해주고 힘쓰는 건 저희 신랑이.
뭐든 하나보단 둘이 나은 법. 능숙한 솜씨로 아내가 배합을 마치면
두 번 반은.
다음은 남편이 나설 차례.
초창기 오셨으면 잔소리 엄청 들었을 거예요.
아, 잔소리를 엄청 하셨어요?
제가 엄청 했어요. 또 4년 정도 하니까 노하우가 쌓이니까 치대는 거는 저보다 훨씬 더 탄력 있게 더 잘해요.
능숙하세요.
이젠 아내도 인정하는 남편의 반죽 실력. 한 방향으로 치대야만 반죽에 탄력이 생긴다고 아내는 말했고 남편은 매일 그 말을 지켰습니다.
묵묵하게 잘하시네요.
내가 안쓰럽다. 내가 치대줄게.
처음에는 저도 이 반죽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30분 이상을 혼자서 이렇게 계속 치대면서 하는 거 보면은 안쓰러워서 안 되겠더라고요.
하지만 해야죠.
이게.
사랑하는 일을 생각하는 따스한 마음 역시도 호떡 맛의 비결.
오, 잘 되고 있어요.
넘치는 사랑처럼 탄력 넘치는 반죽이 만들어지고
너무 많이 돌리면서 넣으면 조금씩 조금씩
1시간가량 숙성해 쫄깃함을 더하면 완성이라죠.
벌써 쫀득쫀득해요.
남편의 사랑을 가득 싣고 가게에 도착하면 또다시 분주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어서 오세요. 10개요?
이젠 일상이 되어버린 나의 일이자 나의 길.
호떡 하나만을 바라본 이 여정에 큰 힘이 되어준 한 사람이 있습니다. 능숙하게 가게를 누비며 손님들을 살뜰히 챙기는데요. 마치 거울을 두고 마주한 듯 꼭 닮은 모습으로 주인장의 곁을 지킵니다.
저희 엄마야. 친정 엄마. 일대 사장님. 바쁠 때는 알바 열어주신다고.
응. 알바도 아니고 그 정도 하지 말라다 소리도 했어요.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것도 있은 것 같아. 엄마 거 좀 물려받아야 되겠다. 아니, 한편은 좋고 고생스러운 것도 혹시 아플까 봐 염려도 되고 안타깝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 고맙고 그렇죠. 한번 맛 좀 보자.
수천 수만 개를 먹어온 호떡이지만 딸이 구워주는 호떡만큼은 언제나 설렘으로 다가오는데요.
바로 끄덕이시네요.
역시 맛있어요. 아, 근데요, 요새는 손님들이 그냥 거짓말 안 하고 딸이 더 잘해 이 소리를 많이 들어요. 얘도 듣지만, 진짜요? 그럼 난 너무 좋죠. 공부보다 자식 잘한다는데 그거 싫어할 사람은 아마 하나도 없어. 너무 그때는 그날은 막 랄랄라 룰루듯이 저 기분 좋아가지고. <laughs>
흐뭇하셨죠.
바쁘게 지나온 나의 젊음, 나를 뒤따를 딸을 생각하니 마음이 무겁기도 한데요. 하지만 소중한 추억으로 남는 것만큼 값진 일도 없기에 온 마음을 다해 딸을 응원하는 엄마입니다. 작은 기쁨도 크게 다가오던 그 시절의 기억은 우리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는데요. 그 추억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같은 마음을 이어갑니다.
맛있어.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많이 먹었죠. 동네 친구들, 동창들 많이 생각나죠.
없어지면은 우리 옛날 추억이 없어진다 할까 좀 아쉽죠. 그래 따님이 이어받아가 하니까 너무 좋죠. 저희들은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옛날에 과거의 맛도 즐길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쭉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식 그 이상이네요.
우리가 호떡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아니, 우리를 뛰어넘어서 세대를 뛰어넘어서 사장님의 자녀분이 또 할 수 있으면 가업을 계속 이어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그러면 안 될까요?
아니 그렇게 이제 호떡이 이제 그렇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지. 없어지지 말고.
주어진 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주인장인데요. 늘 가슴에 새기는 다짐이 있답니다.
엄마한테 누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엄마 30년, 저는 10년을 구웠지만 엄마가 30년 동안 쌓아놓은 그 맛을 손님들한테 실망시키지 말아야 되겠다. 잘 이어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저는. 그렇게 뭐 특별한 맛이거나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닌데 또 손님들이 맛있다고 꾸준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마음 보답하기 위해서 맛 변하지 않고 계속 쭉 저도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만족할 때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따스함이 그리울 때 언제든 찾아주세요. 사랑을 전해드릴게요. 당신의 인생 분식은 무엇인가요?
가슴에.